예, 지금부터는 메르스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환자가 3명 추가됐고 사망자도 2명 늘었습니다. 새로운 확진 환자 1명이 확진 전에 들렀던 경기도 구리의 병원 2곳은 폐쇄됐습니다. 보도에 심영구 기자입니다.
경기도 구리시의 카이저 재활병원입니다. 추가로 확진된 70대 남성이 지난 19일 이 병원에 입원한 뒤 다음 날 퇴원해 9층 건물 모두 폐쇄됐습니다. 이 환자가 엑스레이를 찍은 구리 속편한 내과도 6층 건물 전체가 폐쇄됐습니다. 특히 재활병원엔 노인 환자 등 162명이 입원해 있는 데다 병원이 있는 건물에 예식장과 은행, 대형 식당도 있어서 비상이 걸렸습니다. 보건당국은 병원에 입원한 환자 모두 1인실로 격리하는 한편 방문자와 보호자, 의료진을 자택 격리시켰습니다. 이 70대 환자는 지난 6일 고관절 수술을 위해 입원한 건국대병원에서 76번 환자와 같은 병동에 5시간 정도 있었지만 그동안 격리 대상에선 빠져 있었습니다.
환자분은 5월 27일하고 28일 170번 환자분은 같은 층의 병동이긴 하지만 좀 멀리 좀 떨어져 있으셔서 저희의 그 접촉자 범위에 포함되어 있지는 않으셨던 분입니다.
확진자 3명이 추가되면서 환자는 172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암 투병 중 감염된 80대 남성 등 2명이 숨지면서 사망자는 27명으로 늘어 치사율이 15.7%로 높아졌습니다. 7명이 완치되면서 퇴원한 사람은 50명이 됐습니다. 유일한 10대 환자도 메르스 완치 판정을 받았습니다. SBS 심영구입니다.